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952회차 목요일 마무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는 세개 범위가 아니라 평준화 범위가 됐습니다. 저번 주까지는 평준화 범위예요. 두 개 두 개씩 나와주고 나머지 한 개씩 쭉 나열되는 평준화 범위에 들어갑니다. 이번 주는 근데 평준화보다는 한쪽으로 썰려진 번호 케이스가 좀 더 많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번 주는 요걸 좀 정말 좀 주의해야 될 요인들인데, 이번 주는 한쪽이 3개 구간 또는 16이 3개 구간이든 49가 3개 구간이든 한쪽으로 3개 구간으로 썰려지는 케이스가 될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한쪽으로 썰려지면 당연히 연계 범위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느 쪽에 쏠린가에 따라서 적어도 연계 범위가 둘 중에 하나에서는 떨어질 수 있겠다 싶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05 라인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05 라인도 안 나올 수 있다거나 아니면 34 라인도 38 라인도 약간 좀 위험한 라인이긴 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약간은 쏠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는 것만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 넘어가서 이제 05 라인 볼게요. 05 라인 계속 잘 나와주고 있고 두 개 꾸준히 계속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3개, 2개, 2개, 1개, 2개, 2개, 1개 해가지고 2개, 2개, 1개라는 요 케이스를 계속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는 0개에서 1개, 이번 주 0개에서 1개 많이 안 나와줄 것 같기 때문에 많이 찾지는 마세요. 1개 떨어지면 또 2개 또 이렇게 되는 케이스보다 1개로 될 확률이 약간 높다거나 또는 아예 빠져버린다거나 하는 요인들이 좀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개 정도까지는 나와줄 것 같아요. 앞에서든 나오든 뒤에서 나오든 최소 1개 정도까지는 나와줄 수 있고, 특히 5번이나 45번 가장 주의해야 할 번호가 바로 시작과 끝번호입니다. 이번 주 05 라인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번호로 시작과 끝번호 5번과 45번을 가장 주의해야 될 번호이고, 5번 또는 45번, 그리고 그 다음으로 혹시나 하면 나오는 번호, 혹시나 하면 또 나온 번호, 30번 방금 말하려고 했는데 30번은 혹시나 하면 나와버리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30번 같은 경우는 약간 유의할 번호예요. 이번 주도 30번 또 나올 수 있어요. 2월 돼서.
그리고 30번이 또 나온다면 필수적으로 나타날 만한 번호가 있어요. 바로 32번. 이런 번호는 30번하고 같이 달라붙을 수 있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32번도 약간 염두에 둘 번호입니다. 3237, 32 또는 37번 막 약간은 염두에 둘 만한 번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30번도 약간 염두에 둘 만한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영호 라인은 5번, 30번, 45번 요 세 개가 가장 나올 만한 확률이 좀 높을 만한 번호입니다. 5번 수는 여전히 또 안 나오는 번호에 또 들어갈 수도 있다 보니까 약간 애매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가능성 있는 번호는 30번이나 45번 정도에서 약간 나와줄 수 있는 확률이 있겠다 싶은 번호입니다. 이 번호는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우선은 한 수 정도 구간이 될 확률이 약간 높을 것 같아요. 한 수 정도 나온다 해도 한 수 정도로 끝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번호로 본다면 49라인, 49라인이 이번에도 나올까? 나올 확률도 약간 높아요. 49라인이 적어도 19번 같은 케이스. 이번 주 05라인 두수는 힘듭니다. 이번 주 두수 라인이 05라인 두수 구간이 좀 힘든 구간이에요. 즉 30번이 나오면 앞이든 뒤든 다 05라인이 빠진다는 뜻이기도 하고, 뒤에서 45번이 맨 마지막 번호를 찍은다면 역시나 앞에 번호에서 05라인이 안 나올 수 있다는 뜻이고, 앞에서 5번 나오면 뒤에서 빠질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05라인은 이 중에서 하나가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을 경우가 좀 큰 편이에요. 5번, 30번, 45번 중에서. 그래서 이 중에서 약간 좀 주의를 할 번호입니다. 우선 10번대에서는 19번 같은 경우 약간 케이스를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 19년도가 흐름도를 보게 되면 19번, 19번 또는 14번, 14번이 연속으로 두 개씩이 나열됐습니다. 보통 세 군데 세 범위를 찍을 요인들이 좀 있다 보니까 세 번호 13, 13, 13 같이 또는 17, 17, 17 같이 세 번 정도는 꼭 찍어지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10번대에서 혹시 나온다 하면 14 또는 19가 나와줄 수도 있긴 해요. 단번대가 빠져버리고 단번대가 멸되고 10번대 시작 14 또는 19부터가 시작될 수 있는 확률도 약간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니면 15번 여기 달라붙어 있던 15번이 여기 나와줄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하여튼 14, 19 특히나 19번 시작이 약간 좀 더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다 보니까 19번만큼은 약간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은 케이스이고, 그래서 14, 19 약간 가능성이 있고, 2429 같은 경우는 이거는 20번대가 한 수로 끝난다.
이번 주가 20번대가 한 수 또는 두 수로만 끝나버린다 하면 나와줄 수도 있는 가능성이 가장 높은 번호입니다. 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번호에 들어가요. 만약에 한 수나 두 수 구간으로 끝나면 29번으로 끝나든 24번으로 끝나든 둘 중에 하나가 그냥 한 수로 나와주고 20번대가 전부 또 안 나와버릴 확률이 높기도 해요. 물론 또 보너스로 2, 4, 2, 9 중 하나가 나와주면서 본게임에서 또 20번대가 탈락될 수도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예. 2, 4, 2, 9가 나온다면 혹시 이 경우 케이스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2, 4, 2, 9 나온다면 요게 보너스로 빠지면서 본게임상에서 20번대가 안 나와버리는 요 케이스가 돼버릴 수도 있긴 해요. 그래서 그 케이스를 약간 염두에 두자. 예, 그리고 이제 몇 번대 정도쯤을 34번, 예, 34번 이제 좀 설명이 하다가 34번은 요것도 약간 이번 주 32, 33, 34 여기가 지금 붉은색 중에 하나가 들어가느냐 노란색이 하나 더 나와주는가, 여기에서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역시 33번 정도를 한 마리로 생각을 하긴 했는데 역시 이웃수도 강해요. 이웃수도 강합니다. 역시나 한 마리 구간에 가까운 번호의 이웃수들은 이번 주도 셋 중에 하나, 그냥 33번의 이웃수가 나와버릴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33번이 안 나오고 34가 됐든 32가 됐든 이웃수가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뭐 그런 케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2, 33, 34 같은 경우는 약간 생각을 해볼 뭐 그런 번호입니다. 34번도 약간 좀 염두에 두자. 그래서 사극 같은 경우는 한 수에서 세 수, 잘하면 세 수까지도 나와줄 수도 있는 범위에 있긴 합니다. 그리고 38라인 볼게요. 38라인은 이번 주가 23, 28, 33, 그리고 43번까지 했고요. 4개 번호가 가장 강력한 번호에 들어가 있긴 해요. 23번이 나오든 28번이 되든 또는 33이 되든 43번이 되든 이 정도 4개 정도에서는 나와줄 확률이 최소 한 수 정도, 한 수에서 두 수 정도는 많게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38라인 같은 케이스가 이번 주에 그래서 한 수에서 두 수 정도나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구간이에요. 28번이 나와줄 수도 있고 꼭 중간에 이제 붉은색이 한 번씩 이렇게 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껴질 수도 있다 보니까 이 붉은색이 될 만한 라인으로 본다면 23번보다 28번이 나와줄 수 있겠다 싶기도 해요. 그리고 33번이 빠지고 34, 32 정도에서 나오고 뭐 43번이 나와주고 해갖고 두 수로 끝나든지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즉 한 마리 구간은 여기가 굳이 나을 수도 있고 안 나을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호수가 다 가능하다 보니까 이 세 구간만큼은. 그래서 이 구간이 이 번호에서만 약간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8 라인. 그래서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혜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이 번호들 약간 좀 참고해 보자. 그리고 27 라인, 이번 주 27 라인이 나오는가? 나와줄 수 있겠죠? 나와줄 수 있어요. 27 라인, 그리고 여기 지금 붉은색 하나 들어오고 27 라인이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27 라인이 강합니다. 특히 2, 27 중에서 요거는 반반 치킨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한번 잡고 가는 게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그리고 뒤로 가면 3237, 앞자리에서 2번까지도 해가지고 2번, 7번, 즉 10번대 구간 빼놓고는 12, 17번 빼놓고는 이번 주 27 라인 역시나 다 가능성이 높은 번호입니다. 중간 요 두 번호 빼놓고는 2번, 7번이든 22, 27, 32, 37 사이까지 해가지고 역시 범위적으로 보면 27 라인이 가장 범위가 넓어요. 이번 주는 범위로 보면 27 끝이 가장 많이, 가장 많은 수가 잡혀집니다. 거의 아무리 안 집어넣으려고 해도 무조건 최소 두 수까지는 무조건 들어갈 만한 수가 지금 27 라인 정도예요. 이번 주에서는. 그래서 많게는 잘하면 세 수까지 찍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겠다 싶은 구간이기도 합니다. 사고는 안 나와주고 빠질 수도 있는 범위 있긴 한데 통수 번호들이기 때문에 전부 다 필수 번호가 아니에요. 사고 라인은. 그래서 영수까지도 돼버릴 수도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영수까지도 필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27 라인 같은 경우는 필수 범위예요. 여기는 필수 범위고 여기는 필수 범위가 아니에요. 여기는 가능 범위입니다. 세수나 한수나 여기 나와줄 수는 있긴 한데 안 나와줄 수도 있는 다 통수 번호에 가까운 가능 범위이고, 여기는 거의 필수 범위, 웬만한 번호가 다 잡혀지는 만큼 최소로 잡아도 두 수 정도쯤은 나온다는 뜻이에요. 예, 최소로 잡아도 두 수쯤은 나와요. 27 라인에서. 그래서 27 라인 눈여겨보셔야 될 가장 중요도가 높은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16 라인, 여기 27과 마찬가지로 정말 범위적인 요인으로 본다면 범위가 넓어요. 여기도 27보다는 좀 넓지는 않지만 여기는 10번대 빼놓고 전 범위가 다 강한 번이지만 16 라인은 단번대 1번, 6번이나 26번이나 41번, 뭐 붉은색 라인과 녹색에 있는 1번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약간 좀 강한 수에 들어갑니다. 역시나 한 4수 정도가 좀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리스님 어서오세요. 1번, 6번, 26번, 41번 해가지고 4수 정도쯤이나 약간 좀 강한 요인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최소 한 수 또는 두 수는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약간 높을 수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잘하면 세 수까지도 찍어질 수 있다 보니까 이번 주 세수 범위가 여기도 기본은 한 수부터 들어가는 라인입니다. 우선 16도 16 라인도 이번 주는 기본이 한 수, 즉 한 수는 무조건 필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즉 16 라인 이번 주 한 수는 필수적으로 챙겨가야 될 라인입니다. 41이 될 수도 있고 26이 될 수도 있고 또는 1번이 될 수도 있고 뭐 6번이 될 수도 있고 하는데 6번은 그렇게 실질적으로 이번 주 가능성까지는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단번대에서 나와줄 수도 있긴 해요. 그리고 단번대가 빠지고 10번대부터 들어온다거나 20번대부터 들어오면 앞자리 다 멸구간이 돼버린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경우수로 본다면 뒷자리에서나 좀 나와줄 수 있겠다 싶기도 한 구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범위적으로 보면 한 수에서 세 수, 여기도 약간은 한 수 정도는 거의 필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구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구간 범위 약간 좀 잘 잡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해요. 그래서 오행 개수적으로 본다면 이번 주는 연계로서 가능성이 좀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 범위는 49 라인이나 05 라인은 아예 안 나와줄 수도 있는 약간 가능 범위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38 라인 같은 경우는 한 수에서 두 수 정도까지는 그래도 나와줄 만한, 챙겨가야 될 만한 약간 그런 약간 그래도 그렇게 만만치 않은 뭐 그런 구간이에요. 38이 이제까지 38이 잘 빠진 케이스가 많지 않아요. 보시면 이제까지 나왔던 패턴 보면 동근님 어서오세요. 38 라인이 딱 한 번 빠지고 이때 한 번 빠지고 여기 범위가 빠졌던 시기가 거의 드물어요. 38 라인. 뮬라님 어서오세요. 38 라인 빠졌던 시기가 드물기 때문에, 그리고 턴도 상당히 길어요. 영수로 떨어지는 턴들이 거의 대부분은 거의 안 빠지고 38 라인은 계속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38 라인이 이번에도 나와줄 확률은 상당히 좀 유력한 편이에요. 그래서 38 라인이 뭐 보너스가 됐든 아니면 본게임 한수가 됐든 나와줄 확률은 약간 좀 더 높다.
그리고 16 라인은 근데 만만치가 않아요. 이번 주 27과 16은 생각보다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이번 16급과 27 라인은 여기 지금 흐름들 보시면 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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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나와줄 만한 시기에도 빠졌고 하다 보니까 이번에도 이렇게 범위는 잡아놨어도 안 나와버릴 수도 있긴 해요. 특히 16 라인이 좀 불안해요. 16 라인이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 27 라인 하여튼 뭐 안 빠지고 갑자기 또 뭐 통수 들어가지고 여기에서 또 빠져버릴 수도 있는 뭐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보니까 100% 다 잡고 가지 말고 한 게임 정도는 16을 빼든 27을 빼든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범위는 약간 좀 알아둬야 될 범위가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연계 출현, 이번 주는 연계 출현 구간과 연계 출현 구간이 17수, 한 개가 15수, 거의 연계하고 한 개가 평준화되어 있어요. 이번 주는 연계하고 한 개 구간이 그렇게 큰 차이 없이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위든 아래든. 그래서 그냥 비슷한 수준으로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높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특히 두 개 출현 구간이 생각보다 많아요. 12수까지. 그러면 이번 주 두 수에서 두 수 출현 구간에서 거의 필출된다는 뜻이기도 해요. 12수까지 범위가 지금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거의 필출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두 수 구간에서 나와줄 만한 번호는 5번, 6번, 14, 19 그리고 2026, 30까지 범위를 좀 넓혀주고 41, 43 이 정도까지는 약간 챙겨갈 만한 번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많이 나와주지는 않아요. 못해도 두 수에서 세 수 정도로 끝날 확률이 약간 좀 높은 구간입니다. 세 수까지도 좀 힘든 케이스도 있긴 한데 못해도 두 수 정도에서 그칠 확률이 있겠다 싶은 구간이에요. 못해도 두 수. 그래서 너무 많이 잡고 갈 확률보다는 많이 잡아봐야 정말 많이 나왔을 때가 네 수 정도? 이렇게 나와줄 수도 있긴 해요. 네 수 정도까지도. 정말 여기에서 많이 나왔을 때는 이번 주는 약간 그 정도까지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한개 출현 구간에서는 2번이나 11번 그리고 28번 쭉 넘어가서 3233 그리고 45번 4245 이 정도 번호에서는 약간 좀 챙겨갈 만한 번호들이 꽤 수는 적어요. 그래서 많이 나와줄 것 같지는 않다 하는 구간이 이번 주 한개 출현 구간입니다. 그렇게 많이 나와줄 것 같지는 않고 그래도 평균적으로 세수 정도는 나와줄 수도 있긴 해요. 세수 정도까지는.
그래서 여기 범위도 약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계 출연 구간 이외로 20번대가 많이 있습니다. 단번대는 1번과 7번 정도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10번대 나와줄만 번호에서는 16번 정도쯤, 그리고 20, 23, 24, 20번대가 꽤 많아요. 27, 29, 그리고 34, 37, 이 정도까지 있는데, 보면 유력 번호들이 거의 대부분 다 분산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 분산됐다기보다는 조합률에 따라서 약간 연계 출연에서 많이 나오면 이쪽이 줄어드는 거고 이쪽이 거의 안 나온다는 거고, 여기에서 많이 이쪽 조합이 되면 위아래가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즉 지금 범위가 위쪽 한 조합, 아래쪽 한 조합, 그리고 두 개 한 조합, 이렇게 범위가 나눠져 있어요. 조합 구성으로 지금 위아래 다 섞여지는 케이스보다 이번 주는 그냥 적절하게 뭐 두 개, 세 개, 한 개 뭐 이렇게 적절히 분산된다기보다는 그냥 한쪽 조합으로 쏠릴 경우가 많습니다. 즉 연계에서 쏠리든 연계에서 최소 4개 정도로 나오든, 또는 한 개 출연해서 4개 정도 나오든, 아니면 두 개 쪽에서 4개 이상 나오든 한쪽으로 쏠린 조합이 좀 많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만큼 이번 주 짝수 패턴 조합은 패턴율이 많아요. 그리고 딱 이 구성을 보니까 이쪽에서 나오려면 이쪽에서 거의 많이 나온다는 뜻이고, 그리고 다른 분은 적게 나온다는 뜻이고, 생각보다 반대로 한 개 출연으로 조합이 되면 나머지 번호가 그냥 한두 개 정도로 그친다. 자, 넘어가서 이번 주 예상수 좀 주차하고 변동이 약간 있습니다. 주체에서 변동이 좀 있는데 어떤 변동이냐, 주차거가 여기에서 보면 11번과 20번이 11번, 20번, 이러고 24번, 20번, 그리고 44번 요렇게 있는데 목요일편에서는 11번을 빼놓고 20번 빼놓고 44를 빼놨습니다. 즉 쌍수 두 개를 뺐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최종 목요일편에서는 쌍수 두 개, 11과 14를 뺐습니다. 쌍수가 다 나와주지도 않고 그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낮은 쌍수는 뺐습니다. 쌍수가 다 나와주진 않고 가장 낮은 확률, 쌍수 중에 가장 낮은 확률을 가지고 있는 쌍수는 우선 이번 주는 구성률에서 뺐기 때문에 11번과 44번은 이번 주에서 모든 쌍수 중에서 가장 낮은 편이고, 33번이나 23, 22번 요 정도에서 쌍수가 가장 유력 쌍수 중 하나가 될 확률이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쌍수 중 두 개 빼놨고, 20번 같은 경우는 빼놨는데 0끝 20번 스타트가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이거는 좀 참고하셔야 돼요.
예, 여기 안에는 어차피 요 안에는 6수, 많게는 7수까지도 항상 무조건 들어가 있는 구성입니다. 이거 1번과 2번 합치면. 그런데도 한 수는 약간 빠질 수 있어요. 6수라는 거는 이번 주가 한 수 구간이, 자, 여 밑으로 보시면 약간 이 중에서도 가능성 없는 번호를 많이 뺀 번호입니다. 가능성 없는 번호 많이 빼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너무 많이 빼놨어요. 32번이나 요거는 약간 가능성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고, 20번도 약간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놔둘게요. 위에서. 그 다음 나머지 번호에서는 그렇게 가능성 있는 번호는 없다. 예, 43번도 약간 좀 놔두겠습니다. 이번 주 구성에서 40번을 빼놓을게요. 모든 번호에서 40번이 가장 좀 낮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40번 같은 경우는 빼놓고, 30번을 어차피 이 번호에서 보면 참고할 만한 번호예요. 여기 출현 확률 10% 구역에서 한수 구간으로서 나와줄 수 있습니다. 한수 구간으로서. 30번도 여기 있고 34도 있고 45도 있고 31도 1번도 있습니다. 근데 딱 한 수, 예, 한 수는 여 안에서 나올 확률이 약간 높습니다. 이번 주 그래서 여기에서 한 수를 챙겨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그리고 이제 번호를 위에 번호를 합쳐놓은 번호를 80%, 70% 합쳐놓은 번호를 약간 좀 분산시켜 놨어요. 중복수에서도 가능성 없는 번호하고 단일수에서도 가능성 없는 번호를 다 60% 구성으로 빼놨습니다. 저번 주는 이 빼놓은 번호에서 이 나머지 번호 구성에서 좀 더 많이 나왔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여기 안에 답은 있어요. 90% 내에 거의 못해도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많게는 세 수까지는 여기 안에서 중복수에서 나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네, 단위수에서 마찬가지. 반자동 5,000원 반자동 또 한번 만들겠습니다. 이번은 좀 색다르게 만들게요. 자, 처음 번호는 1번, 그 다음에 28번, 그 다음 37번, 두 번째 번호는 6번, 22번, 딱히 많이 없네요. 이것도 37번 그대로 갈게요. 20번으로 집어올게요. 20번 그러면. 자, 이번 주 반자동. 이번에는 뭐 나열되는 게 아니라 약간 나올 만한 조합 구성에서 가능성 있는 조합으로 약간 좀 배정을 시켜놨습니다. 이번 주는 가로 라인으로 가능성 있는 조합 구성으로 약간 좀 나열시켜 놨기 때문에 나온다면 이 중에서 최소 하나는 걸려질 확률이 약간 좀 높을 수 있습니다. 세 수까지는, 한 번에 세 수까지는 모르겠지만 두 수까지는 약간 좀 가능성이 높을 수 있겠다 싶은 구성이기 때문에 한번 이 구성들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들 이제 비가 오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고 토요일날 볼게요.